흉터 칼럼 9번째, 흉터 치료 시 장담. 필자가 생각하기에 기상청에서 일기예보가 틀리지 않으려면 일기예보를 절대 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한다. 또 항상 경기나 주가를 예측하는 사람들도 차라리 침묵을 지키는 것이 맞다는 생각도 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융계는 주가 예측 보도자료를 잘 내놓는다. 이와 마찬가지로 혼돈계인 인체는 정말 예측이 어렵다. 인류가 지금껏 병을 치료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원인을 모르는 질환도 많이 있으며 과거의 치료법으로 인해 심각한 부작용으로 현재는 사용금지된 약물도 부지기수이다. 질병 치료는 굉장히 큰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비슷한 증상으로 병명은 생겼지만 사람들의 생김과 성격이 다르듯 사람 몸도 전부 다르기 때문이다. 또한 치료 중 관리 방법과 환자의 태도나 반응, 섭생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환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바로 얼마나 호전될까 하는 점일 것이다. 예전에 MBC의 전광렬이 나온 허준이란 드라마에서 허준은 얼마나 좋아집니까? 안 좋아지면 처벌을 하겠다고 하니 그는 환자를 데리고 장담을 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다. 필자는 흉터 치료 시 호전 정도를 묻는 질문이 정말 어렵다. 어떤 흉터 치료도 완벽한 것은 없다. 수술 치료, 비수술 피부 재생 치료 모두 완벽하지 않다. 흉터 치료는 지금보다 덜 흉하게 보이는 것이 목적이다. 필자가 치료하는 흉터의 피부 재생 치료는 재생 정도의 차이가 크다. 어떤 사람들은 한두 번만 치료해도 효과가 좋다. 또 어떤 사람들은 5번 이상 치료해야 효과나 변화가 보인다. 필자는 나이가 얼마나 많은지, 흉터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혹은 흉터의 종류와 몸의 위치에 따라 일반적인 상담은 가능하지만 피부마다 다른 피부 재생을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정말 어렵다. 사람들은 많은 치료 비용과 오랜 치료 기간으로 기대치가 높을 수 있지만 기대치가 높으면 실망도 큰 법이다. 그래서 처음에는 최소의 기대치만 가지게 하고 치료를 시작한다. 왜냐하면 환자들은 처음 상태를 잊고 마지막엔 과잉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또 화장실 갈 때와 올 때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치료에 대해서 실망하기가 쉽다. 따라서 흉터 치료는 신랄 같은 희망의 등불만 밝힌 채 항해에 나서게 하는 선장과 같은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다. 하지만 저녁이 지나면 새벽이 오듯이 언젠가는 편하고 좋은 날이 올 것이다.